150년간 이어진 마족과의 전쟁이 끝난 날 제일 놀란 사실이 있었습니다. 역시 육장군 최강이라고 불릴만하다는 남자. 남은 건 마왕을 포함한 잔챙이 뿐이라고 하죠. 용사는 마왕군을 토벌하고 인류의 평화를 되찾자고 합니다. 마족과 영토 분쟁이 끝나면 마족이 모두 사라지는 줄 알았죠. 지상에서 마족은 사라졌지만 이후 마왕 토벌 20년 뒤 어떠한 무리가 증기의 솥 던전에 도착하죠. 4인으로 구성된 모험가. 이 여성은 티나 크아이즈, 신참 인솔을 받은 C급 모험가입니다. 티나에게 하나 물어본다는 신참들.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질문하죠. 던전은 마족이 만든 문명으로 기술과 생태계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인류에게 있어 미지의 것으로 넘치는 공간이죠. 그래서 던전은 돈이 됩니다. 티나는 공략이 끝나 안전하다고 방심하면 F급으로도 인정 못 받는다고 하죠. 긴장감이 전혀 없다는 티나. 하지만 신참 인솔은 평가 포인트가 높고 위험하지 않은 일이라며 별 상관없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C급에서 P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죠. 목표는 모험가의 정점이라고 합니다. 어떻게든 쓰러트린 몬스터. 엘릴 타이거가 엄청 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느껴지는 통증. 이 상처는 위험하다고 하죠. 괜히 허세를 부렸다는 티나. 죽기 싫다고 합니다. 그때 사람의 발소리가 들리죠. 살려달라는 티나. 이 상황에서 가면을 벗는 남자. 신참 모험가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들은 멸족하지 않고 지상에서 모습을 감추고 아직 살아있다고 말이죠. 죽기 싫다며 죽이지 말라는 티나. 거스를 생각은 하지 말라는 마족. 상처는 그대로 놔두면 죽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과 계약을 맺으면 살려준다고 하죠. 이건 절대 복종해야 하는 피해 계약서입니다. 목숨보다 소중한 게 있다면 거절하라고 하죠. 눈을 뜬 티나. 살아있다고 하죠. 이곳은 던전 내부. 티나는 사자 머리를 한 마족에게 치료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엘릴 타이거. 그리고 그 앞을 찾아온 마족. 각성까지 5시간 예상대로라고 말합니다. 움직이면 상처 부위가 벌어진다는 마족. 절대 복종의 계약으로 몸이 저절로 움직이는 티나. 마족과 계약으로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하죠. 엘릴 타이거를 자신이 보낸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마족을 무시하지 말라고 하죠. 인간에게 있어 몬스터는 전리품이지만 마족에게 있어서 몬스터는 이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티나의 몸을 치료 중인 슬라임. 슬라임을 떼면 죽게 된다고 하는 마족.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미궁의 신부로 데려간다고 하죠.
그 시각 티나를 구하러 온 P급 모험가 팀. 하지만 던전의 최심부에서는 구조가 힘들다고 합니다. 비밀 통로를 지나가는 마족과 티나 무리. 던전은 인간이 아는 것보다 더 깊은 곳이 있었다고 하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티나에게 저 장치를 모르는 모험가는 올 수 없다며 구조는 기대하지 말라고 합니다. 계속 순종적인 척을 하는 티나. 금지된 마법 피해 계약의 명령은 절대적이며 거역하면 무슨 명령을 받을지 모르죠. 계약을 맺은 걸 보면 자신에게 무슨 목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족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알 수가 없죠. 던전 심부에는 아직도 마물이 많습니다. 안쪽으로 나아갈수록 악취가 심해진다고 하죠. 여기 있는 마물들은 자극하면 달려들 거라며 토하지 말라고 합니다. 압력만으로 마물들이 물러납니다. 맹수들조차 피하는 마족. 티나는 마족의 정체가 떠올랐습니다. 20년 전 용사에게 토벌당한 수왕 가론. 엘릴 타이거에게 티나를 내려달라고 말하는 가론. 치료비는 확실히 받았다고 하죠. 얌전히 따르는 엘릴 타이거가 놀라운 티나. 치료비를 돈으로 준다는 티나. 인간의 돈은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가론은 티나의 목숨을 구해줬고 그만큼 일해야 한다고 하죠. 앞으로 내려간다는 가론. 그 밑에 던전의 주인인 루비 드래곤이 있습니다. 드래곤을 보고 겁먹은 티나. 자신이 먹이가 되는 게 치료비라고 생각합니다. 루비 드래곤의 표면은 붉은색이지만 지금은 검게 변했다는 가론. 지금부터 루비 드래곤의 치료를 시작한다고 하죠. 상처나 병을 낫게 하는 마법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필요한 건 기술과 지식이죠. 수왕이 왜 치료를 하냐는 티나. 그 말을 듣고 놀라는 티나. 대충 하는 건 용서하지 않는다는 가론. 자신이 신호를 보내면 화염을 방출하라고 말합니다. 티나는 몸이 저절로 움직입니다. 토벌을 잘못 말한 게 아니냐고 말하는 티나. 날아간 가론을 보며 이렇게 강한데 무슨 병이냐고 생각합니다. 그때 보이는 새끼 드래곤의 시체. 던전을 뒤덮는 냄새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루비 드래곤의 아이는 호기심으로 혼자 표층에 올라가 모험가에게 당해 치명상을 입어 그게 원인이 되어 죽었습니다. 그 결과 시체가 부패하여 어미인 자신까지도 감염증에 시달리는 중이죠. 지키지 못한 생명과 같이 죽을 생각은 버리라고 합니다. 가론에게 화내는 루비 드래곤. 자신의 아이가 죽은 것에 엄청 분노하는 드래곤. 드래곤이 죽으면 던전의 마물들도 전부 죽는다는 가론. 그건 마족도 같다며 마왕은 죽었다고 말합니다. 인간에게 패배한 가론에게 여기는 우리의 묘지라며 나가라고 합니다. 자신은 말 그대로 망령. 여러 마족들이 가론을 욕하죠. 자신 또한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는 가론.
이런 자신에게 사명이 남아있다고 하죠. 용사와의 싸움에서 죽을 뻔하고 스승이 목숨을 구해줘 의료의 길에 들어섰다고 하죠. 루비 드래곤을 억지로라도 치료하겠다는 가론. 소독약을 먼저 뿌리고 막혀있는 구멍에서 찌꺼기를 빼버리죠. 그리고 구멍을 조준해 티나에게 불을 쏘라고 합니다. 불이 점화되어 루비 드래곤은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죠. 몸이 나으면 마음도 긍정적이게 될 때가 있다는 가론. 던전의 주인이 죽으면 곤란하다며 살아가라고 말하죠. 드래곤의 아이는 상처 때문에 죽었고 루비 드래곤은 그 아이를 죽을 이유로 삼는다고 말하는 가론. 아이의 생명은 어머니를 죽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냐고 말합니다. 살아가는 게 저주라면 자신에게도 걸려있다고 하죠. 싸움에 패한 후 스승은 계속 살아가면 저주가 축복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말해줬죠. 가론은 죽음을 저주로 만들지 않기 위해 치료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이곳은 던전 표층. 티나를 찾던 모험가들은 진동을 느낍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오죠. 루비 드래곤의 열기에 의해서 던전 안에 있던 유해한 공기들이 전부 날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던전 주인의 본래 역할이죠. 마도 원소의 농도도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가론. 아이의 일은 빨리 오지 못해 미안하다고 합니다. 고맙다고 말하는 드래곤. 아이를 잃은 슬픔은 평생 낫지 않지만 몸이 나아서 생각났다고 합니다. 자신의 열기로 아이의 얼굴과 같이 놀아준 마물들이 말이죠. 아이는 계속 혼나도 놀러나갈 정도로 던전을 사랑했습니다. 추억을 남겨두기 위해서라도 던전을 지킨다는 루비 드래곤. 드래곤을 뿔을 받은 티나. 일이 끝나면 맘대로 처분하라고 합니다. 티나에게 하나 더 해줘야 할 일이 있다는 가론. 터무니없는 일에 휘말려버린 티나. 용사 세서미의 일지에도 적혀있지 않은 일. 마족은 무섭기만 한 존재. 하지만 티나는 마족과 가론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합니다. 가론에게 이제 인간은 적이 아닌 거냐고 물어봅니다. 역사의 이름을 새기게 될 거라는 걸 이때는 몰랐습니다. 이것은 용사의 이야기에 실려있지 않는 또 다른 인간과 마족의 이야기. 여기까지 수왕과 약초의 1화 내용입니다. 용사에게 패배한 마왕의 간부인 가론이 스승에게 구해져 의료의 길을 걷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후 인간인 티나를 만나 같이 모험을 하는 내용이죠. 우라 선데이에서 상위권 인기를 자랑하는 작품입니다. 국내 정발도 된 작품이니 판타지 세계관을 좋아하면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